요 테이프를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 처음에 이게 바깥쪽, 요게 안쪽, 요걸 이렇게 안쪽으로 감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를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세요. 사선으로 천천히 돌리면서 이렇게 감아주세요. 자, 이렇게 한 반 정도 접히게, 예, 이렇게 하면서 천천히 감아주셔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요 끝부분은 한 바퀴 더 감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요 부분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마무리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예. 자, 쫀쫀 파워그립. 아, 이 정도면 쫀쫀 파워그립 짱이에요. 쭉 긁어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갈라지거든요.